시크릿 쿠폰까지 있고 마음에 드는 룩을 골라서 댓글에 남겨주시는 분들 중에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이번 시즌의 메가 히트 이 PLAC 티셔츠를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몇 시에 일어났어요?
저 4시 50분이요.
우와, 주수씨 오늘 되게 일찍 일어났네. 오늘 이른 시간부터 준비했습니다. 하남 스타필드의 PLAC 입어만 보러 왔습니다. 여기야, PLAC. 어떡해. 내 브랜드인가 봐. 내가 활짝 맞아주고 있잖아. 어서 오세요. 이렇게 맞아주고 있잖아. 그치? 어머, 온통 나야, 저기 안에다. 이거 시즌 끝나면 나 이거 받을까 봐, 액자 집에다가. 집에다 걸어놔야지, 온통. 그치? 그리고 맞은편에는 박서준 씨가 있어. 플랙에 봄이 왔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같은 옷, 다른 느낌. 어때? 누가 이겼어?
지금 안에 계신데 우리 모르는 척 하는 걸까요?
그러니까요.
<laughs> 수근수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근데 제 목소리가 안 들리는 걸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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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또 숨으셨어. 옷을 쭉 한번 둘러볼까요? 아, 이런 거. 이거 찐청, 찐청. 내가 참 좋아하잖아요. 이거 봐. 이런 거 핑크 같은 거 입어줘야죠. 이번에 이런 미니스커트가 나왔더라고요. 이거 너무 소녀소녀 하잖아. <gasps> 어머, 이런 것도 있었어요? 이건 나 못 봤는데? 나와요. 아, 이번에 나온 신상이구나. 요새는 이렇게 다 핀 하나씩 이렇게 꽂아야 돼.
진짜 예쁜데요?
이거 하나 사요, 그럼 지수씨. 아, 나 이게 머리가 짧아가지고 이걸 못하는 게 좀 아쉬워요. 근데 scrunchie는 머리에만 하는 게 아니다. 팔목에 이렇게 딱 하는 거잖아. 그치? 괜찮지? 팔에 끼고 있다가 머리가 짧아도 친구가 머리 묶은 고무줄 있어? 하면 딱 꺼내서 주는 거. 이런 거. 너무 봄이지? 벚꽃 구경 뭐하러 가? 플랙으로 오면 되지. 여기 벚꽃, 여기 사진 찍으면 딱 벚꽃 축제지. 어떡해. 사심을 빼고 해야 되는데 너무 사심이 들어가네. 온통 내 사진인데 뭐 어떡해 그러면.
언니 방에 온 것 같아요. <laughs>
하남 별장이야, 내 별장. 내 옷장 구경 좀 할래요? <laughs> 짜잔! 첫 번째 룩이에요. 아니, 이 원피스는 촬영할 때도 입었던 그 원피스거든요. 근데 얘는 티셔츠 같은 걸 겹쳐 입어도 되는 그런 디자인이기는 해요. 근데 저는 좀 이렇게 안 입었어, 그냥. 좀 남들과 다르려고. 근데 안에가 이렇게 살짝 여기가 뜨거든요. 근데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블랙 언더웨어 같은 거 그런 거 딱 입고 입어도 되고, 민소매 같은 거 같이 레이어드해서 그렇게 입어도 돼. 이 기장이랑 이런 게 너무 사랑스럽지. A라인으로 이렇게 딱 퍼져가지고 엄청 어려 보이잖아요? 어려 보이려고 이런 것도 꽂았어.
엄청 시원해 보여요. 청량해 보이고.
그쵸? 여기에 또 바람막인데 너무 청순한 바람막이 아니야? 약간 얼굴에 반사판한 그런 느낌이죠.
졸업 기장이 two-way여가지고.
two-way 위아래로 지퍼가 있어서 풀도 좀 다양하게.
아, 이런 two-way. 아, 봐봐봐. One way, <laughs> two-way. 그렇지. <laughs> 맞지? 얘는 핑크도 있더라고요. 요렇게 얘는 핑크야. 이 핑크도 너무 곱다. 약간 쿨 핑크 같아. 웜 핑크인가? 웜과 쿨의 중간인 것 같아.
아우르는
아, 다 아우러. Cool, warm, medium이야, medium. <laughs> 벚꽃놀이 가면은 못 찾아. 나를 잃어버려. 이런 느낌이야.
이런 게 휴대하고 다니기가 되게 좋잖아요.
완전 구김도 많이 안 가는 그런 스타일이죠. 봄, 여름에 약간 필수품이죠. 아, 나 이 룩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룩이 제가 촬영할 때는 안 나왔었나 봐요. 아, 이거 입고 촬영할 걸. 나 이게 너무 지금 멋스러운데? 아니, 그냥 툭 하고 입었는데 멋있는 것 같아. 다리도 엄청 길어 보이고 청바지를 진짜 잘하더라고. 이게 데님으로 시작된 브랜드여가지고 모든 데님이 다 있어, 여기에. 그리고 확실히 데님 그 기술이 좋더라고요. 입으면서 좀 깜짝 놀라기는 했어. 이게 너무 보드랍더라고요. 슬랙스를 입은 느낌이야. 데님을 입은 느낌이 아니에요.
칸디아니 원단, 이태리에서 온 원단이에요.
저도 이태리에서 왔어요. 저도 엊그제 이태리에서 와가지고 그래서 나한테 착착 감겼구나. 그리고 약간 위에는 더 핏되게, 이것도 약간 골지 니트야. 그래서 몸 라인을 되게 예뻐 보이게끔 해주는 거지. 얘도 역시 two-way야. 플랙은 two-way가 되게 많더라고요, 항상. 이게 이제 끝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또 하면은 좀 아쉽잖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배꼽 같은데 이렇게 딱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이런 데당 그냥 크로셰 가방 같은 거. 이것도 똑딱이도 엄청 고퀄리티 똑딱이를 붙이셨네요. 아, 너무 예쁘다. 어때, 이번 룩은? 뭔가 되게 깔끔하죠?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그런 라인의 미니 스커트예요. 맨다리의 계절이 돌아왔잖아. 너무 반갑지 않아요? 이렇게 맨다리 내놓고 다니는 이 계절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 미니 스커트는 약간 이렇게 체크로 되어 있는데 약간 그 체크가 가운데는 이렇게 됐고 양옆은 또 달라. 나눠져가지고 체형 커버가 가능한 그런 미니 스커트야. 여기다가 지금 이 티셔츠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 티셔츠가요? 아, 진짜요?
오픈 전부터 나영님 보고 언제부터 살 수 있냐.
오! 아, 진짜요? 아, 저는 이게 잘 될 줄 알았어요. 예쁘더라고, 핏이. 이거 모두 다 좋아하는 여기 이거 바이어스라고 하나요? 이런 거 들어간 것도 너무 사랑스럽지. 흰 티는 흰 티인데 요런 디테일이 들어간 흰 티여가지고 되게 멋스럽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찐청 데님. 이 데님 재킷은 여기가 살짝 벌룬이에요. 여기가 풍성해가지고 이런 데가 좀 얇아 보이게끔 하는 그런 효과가 좀 있죠.
이거 불변 데님이라고 해가지고 이음이 잘 안 돼요.
어, 진짜요? 원래 이 생지 데님은 살짝 이염이 되는 것을 감안하고 입거든요. 근데 얘는 불변 데님. 우와, 이염이 되지 않는 그런 소재를 개발하신 거구나, 플랙에서.
그렇죠.
아, 역시. 데님을 지금 몇 년 하셨죠?
10년 넘게.
10년 넘게 데님만 판 거야. 짠! 약간 트렌디하게 좀 바뀌었죠? 근데 너무 앞이 잘 안 보인다. <laughs> 민소매 티셔츠가 너무 예뻐. 얘가 여기 목 쪽으로 와 있는 거야. 그래서 어깨 라인이 되게 예뻐 보이게끔 여기에 요런 크로셰 니트를 이렇게 딱 걸쳐주는 거지. 그러니까 뼈가 되게 예뻐 보이는 옷이야. 그냥 담백하게 입었는데 멋스러운 그런 룩입니다. 이 청바지도 이 라인이 진짜 예쁘잖아. 완전 스트레이트야. 멋을 하나도 안 낸 스트레이트.
살짝 semi low rise.
아, 그렇네요. semi low rise야. 너무 low rise면은 부담스럽더라고, 입기가. 너무 하이면은 앉아서 밥 먹을 때 너무 이걸 찔러, 내 위를. 요런 정도가 딱 좋더라고요. 옷은 별로 멋을 안 냈는데 사람이 멋이 나는, 그냥 담백하게 입었잖아.
그럴 수 있어요. 트렌디한 느낌.
아, 그래서 내가 이걸 입었더니 트렌디한 느낌으로 변신을 했구나. 이 워싱 때문에 그래서 트렌디한 느낌이 나는 거군요. 이거가 살짝 그거랑 어울려. 이런 거. 지수씨. 이 느낌이랑 좀 어울리는, 이 느낌이랑 어울리는 데님이야. 그래도 좀 과감해진다, 이 옷을 입으니까. 정수리샷 같은 거랑 좀 어울리는 그런 데님이야. 짠! 이번엔 좀 수줍은 소녀로 변신을 좀 해봤어. 어때? 완전 소녀 같죠? 이 데님 스커트. 이게 약간 그 소녀의 상징 아니야? 이거를 입음으로써 주민등록상의 나이가 뭐가 중요해? 그치? 내가 지금 데님 스커트를 입었다고요. 마이너스 5세, 10세 이렇게 된다고요. 여기에 얼굴이 지금 확 환해 보이는 이런 딸기 우유 핑크의 니트 베스트. 딸기 우유 컬러가 내 얼굴을 확 살려주지 않아요? 그리고 너무 막 이렇게 딸기 우유면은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 그래서 중간에 그냥 이렇게 체크로 적절하게 베이지가 이렇게 섞여가지고, 그치? 원래 니트 베스트 같은 거 입으면 좀 부해 보이거든? 근데 얘는 엄청 쫀쫀한 니트여가지고 이거 입었는데 되게 딱 긴장감 있게 몸을 딱 잡아준다.
대학생.
아, 대학생 같다고요? 뭐야 진짜. 아, 이게 좀 대학생이라면 이런 에코백도 하나 들어줘야지.
바로 도서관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좀 도서관 가야 돼. 나 지금 전공 수업 늦었단 말이에요. 뭐야 진짜. 원서 너무 가벼워. 안에가 텅텅 비었어. 지금 수업 들어가야 돼가지고요. 죄송해요. 에코백 정보 궁금하셔요? 플랙 플랙. 아, 가요. 저 들어가요. <laughs> 짜잔! 이거 되게 마린 룩이죠? 요트 위에서 입어도 될 법한, 그쵸? 아니, 요트 안 타도 돼, 사실 이거는. 그냥 바닷가 근처에만 가도 정말 사진빨이 정말 잘 받는 옷이에요. 끼룩끼룩 끼룩끼룩 이렇게. 이런 또 스트라이프 니트에 화이트 같은 거 이렇게 딱 입어주는 거죠. 그러면 사람이 피부도 되게 환해 보인다? 이 니트는 살짝 여기가 퍼프 소매야. 마린 룩 중에서도 조금 사랑스러운 그런 마린 룩 연출이 가능한 거죠. 그리고 지금 화이트에다가 입어서 굉장히 마린 룩 같아졌는데 그냥 데님에다가 그냥 툭하니 걸쳐 입어도 되는 그런 룩인 거죠. 근데 여기는 또 이렇게 퍼프 퍼프하지만 또 허리는 이렇게 또 잡아줬어. 여기까지 막 펑펑하면 그냥 펑퍼지 막 이런 거지. 근데 여기 잡아주니까 실루엣이 딱 예쁘잖아요. 데님 반팔 너무 예쁘다. 여기에 이렇게 딱 잡아줘가지고 핀턱을, 여기 배는 납작해 보이고 여기가 이렇게 딱 솟아오르게끔 이렇게. 그래서 약간 스커트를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좀 나요. 이런 데다가 이제 화이트 선글라스 이런 거 딱 써주는 거죠. 아, 끼룩끼룩 바로 바로 효과음 나오잖아. 어때요? 이 바지는 저도 가지고 있는 그 바지예요. 제가 홈페이지를 보고 샀어요. <laughs> 마음에 들어서. 내가 입은 걸 보고 내가 샀어. 그래서 지수씨가 그랬잖아. 이 바지 너무 예쁘다고.
분명 알려달라고.
제품명 알려달라고 지수씨가. 샀어요?
아직 못 썼어요.
이제 사면 돼요. 쿠폰 있지 않아요?
저희가 최대 30%까지 우선 들어가고 시크릿 쿠폰이 또 있어요.
아, 10%에 또 시크릿이 들어간다고요? 아니 그럼 뭐가 남아요? 괜찮은 거 맞아요? 지수씨, 그 혜택 놓치지 말아요. 이거 사, 이거 진짜 짱이에요. 이게 워싱이랑 패턴이 딱 청바지 이거야. 그 여기저기 이제 다 잘 어울리고 이 다리가 진짜 예뻐 보이더라고요. 여기에 이렇게 숏한 크롭 기장의 화이트 재킷. 그러면 뭐 다리가 지금 한도 끝도 없어. 이 안에는 저는 이번 시즌에 이 민소매는 한번 꼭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아까 그 화이트 민소매 입었던 거랑 같은 건데, 근데 얘가 여기에 원래 선이 와 있잖아. 근데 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내 어깨가 예뻐 보이게끔 어깨 각이 좀 예뻐 보이는 그런 룩인 것 같아. 이렇게도 너무 예쁘잖아, 그치? 같은 톤으로 이렇게. 짠! 이번에는 뭔가 좀 다크한 무드를 좀 연출했어. 그 옛날에 내가 아니야. 나 좀 바뀌었어. 지금 민소희 나 지금 점 찍고 약간 달라져. 너무 옛날 얘기인가? <laughs> 그치? 약간 아까 그 아가일 니트 베스트 입었을 때랑 완전 다른 사람 아니야? 아니 옷이 이렇게 중요하다고요. 지금 무드를 확 바꿔주잖아, 사람을. 아까도 입었던 화이트 골지 니트 그 two-way 기억나죠? 이거 같은 거예요. 근데 컬러만으로 이렇게 분위기가 달라지네요. 그리고 이 데님이 이거 프리미엄이죠? 이것도 입을 때 다르더라고. 그 데님의 어떤 그런 빳빳함이 아니었어요. 야들야들한 그런 핏이었어.
생지 데님인데 살짝 워싱이 돼가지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부드럽고 착용감.
네. 아, 그렇구나. 그렇네, 그렇네. 난 이렇게 부드러운 생지는 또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 만나봐요. 근데 와이드 팬츠 그냥 입은 그 실루엣이잖아. 여기에 이렇게 앞코 뾰족한 이런 slick back 같은 거 딱 신어주는 거지. 그리고 이런 마감 처리도 이런 것도 너무 마음에 든다. 아, 빈티지한 무드로.
이벤트 얘기하면
아, 못다한 이벤트가 있다고요? 아니, 이 정도 이벤트면 괜찮은데.
시크릿 쿠폰 외에 그 BEST LOOK 뽑아주시는 댓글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추첨해가지고
네. 아, 진짜 주세요, 보세요. 우와. 마음에 드는 룩을 골라서 댓글에 남겨주시는 분들 중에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이번 시즌의 메가 히트 이 PLAC 티셔츠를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수씨도 참여해요.
네, 놓고 가도 되나요?
어? 아, 지금 출발하는 거야?
참여하러. <laughs>
<laughs> 많이 많이 참여하셔서 좋은 혜택 많이 받아가세요. 아, 감사해요. 오늘 이렇게, 아, 좀 감사합니다. 하남 우리 집에 와줘서 너무 고맙고, 저 돌아들 가요. 나는 좀 옷 정리하고 할 테니까.
옷장 구경 잘했습니다.
들어가요, 들어가요.
<laughs>
살펴가요. <laughs> 그리고 같이 막 빨아도 돼요.
그건
그러나 빠는 건 좀 그렇지.
페브리즈.
아, 맞아. 뭐하러 빨어. <laughs> 데님을. 빨지 말고 페브리즈 하세요.